안녕하세요. 초당초등학교 어린이 여러분. 오늘도 즐겁게 어, 사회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일 다시 일, 그러니까 나라의 등장과 발전을 배우면서 어, 배웠던 거를 복습을 하고 정리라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오랜만에 사회 시간을 맞이합니다. 그렇죠? 자, 아쉽게도 이번 주에도 오늘 하루 이제 수업을 듣고 추석 연휴를 잘 보내고 와서 다음 주에 다시 또 사회를 공부하게 될 텐데요. 오늘도 이제 새롭게 들어가는 일 다시 이 단원 고려의 건국과 어, 독창적 문화를 발전시킨 고려 하면서 고려시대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고 어떤 자랑할 만한 유-, 문화유산이 있으며 이런 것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교과서 삼십사 쪽입니다. 이제 독창적 문화를 발전시킨 고려 처음 배울 거고요. 오늘은 책과 학습지, 어, 칠이라고 적혀 있어요. 칠이라고 이제 고려의 건국과 후삼국의 통일을 알아봅시다 라고 적혀 있고요. 그 다음에 연필 지우개 당연히 필요하죠. 검정색, 빨간색 볼펜과 형광펜 두 자루, 색깔이 다른 형광펜 두 자루. 혹시 형광펜이 없으면, 어, 색깔이 너무 튀지 않고 적당히 밝은, 어, 진하지 않고 밝은 색깔의 사인펜 준비해도 좋습니다. 이렇게 준비하고 책상 앞에, 모니터 앞에 바르게 앉아주세요. 선생님이 이전에도 했던 말이지만 선생님이 해-, 하는 질문에, 어, 모니터를 사이에 두고 있지만 꼭 자기 자리에서 큰 소리로 대답해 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고려를 배우기 이전에 바로 직전에, 어, 연표 정리하기 전에 복습, 어, 배웠던 거 불국사와 석굴암의 우수성 알아봅시다 배웠었죠? 자, 불국사의 우수성 먼저 배워볼 테, 어, 복습해 볼 텐데요. 불국사는 어느 시대의 문화유산인가요? 네, 신라시대의 문화유산이고 어디에 있을까요? 네, 지금 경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불국사에 있는 문화유산 그 탑 두 개 있었죠. 뭐 있었죠? 네, 삼 층 석탑, 석가탑이라고도 했죠. 석, 석가탑, 그 다음에 다보탑, 그 다음에 어, 우리가 봤을 땐 계단 같았는데 다리처럼 이름을 붙였던 청운교와 백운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불국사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이 되었었죠. 자, 석가, 석, 삼 층 석탑의 다른 이름 석가탑도 있었다는 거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다음에 어, 삼국시대에 불국사도 있고 석굴암도 있는데, 그리고 불국사와 석굴암만 있는 게 아니라 아주 많은 불, 불교 문화유산들이 엄청 많아요. 그죠? 왜 불교 문화유산이 많을까? 불교의 역할은 무엇일까?
어, 신라뿐만이 아니라 고구려도 그랬고 백제도 그랬고 왜 불교 유산이 많을까요? 혹시라도 기억이 안 나는 친구들은 잠깐 책을 삼십삼 쪽으로 펼쳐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정리해 놓은 게 있습니다. 네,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기 위해서, 그리고 어떤 걸 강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선덕여왕 영상 봤던 거 기억나죠? 왕의 힘을 더 강하게 하기 위해서 불교를, 어, 당시 불교를 믿었다고 해요. 자, 그러면 삼십사 쪽으로 넘어옵니다. 통일신라 영원했을까요? 혹시 신라가 몇 년 동안 지속되었는지 아는 친구 있나요? 네, 바로바로 무려 무려 천 년 동안, 약 천 년 동안 계속해서 지속되었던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신라시대 때부터 해서 통일하고 통일신라라고 부르는 그 시대까지 몽땅 다 해서 약 천 년 동안의 시간 동안 이 신라라는 나라가 있었는데요. 아, 굉장히 역사가 길어요. 그죠? 영원했을까요? 이 대한민국은 몇 년 된 나라일까요? 한번 어, 정식으로 대한민국이라는 명칭, 이름을 가지게 된 때부터 지금 이천이십 년까지 얼마나 지났는지 여러분 한번 찾아보길 바랍니다. 아무튼 이렇게 넘어가면 한국을 빛낸 백 명의 위인들 오늘 영상을 올리려고 보니까 오늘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싶은 영상이 조금 있어서 그걸 보여주려면 어, 요거는 빼는 게 좋겠다라고 판단을 해서 요건 뺐는데요. 듣고 싶은 친구들은 유튜브나 다른 지난 시간에 봤던 어, 백 명의 위인들 그 영상을 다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고려시대에 해당하는 서희 강감찬 장군이 이 고려시대에 해당하게 됩니다. 이 절에 나옵니다. 이 절? 삼 절? 네. 자, 고려의 후, 오늘은 고려의 후삼국 통일하는 거, 그리고 왕건의 정책, 요렇게 크게 두 가지를 배워볼 텐데요. 그 다음에 학습지 정리하는 것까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사 쪽을 펼치면 이렇게 소단원 이를 들어갑니다. 독창적 문화를 발전시킨 고려라고 되어 있고요. 옆에 고려의 짧은 연표들과 이렇게 짧게 나와 있습니다. 많이 생략이 되었지만, 어, 굵직굵직하게 고려, 이제 고려가 이렇게 후삼국 통일, 고려 건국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근데 이 앞에 후백제 건국, 후고구려 건국, 고려 건국, 후삼국 통일, 어, 이거 어떤 과정을 거쳐서 고려라는 나라가 만들어졌는지 오늘 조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고려는요, 후삼국을 통일하고 발해 유민을 받아들여 민족을 통합했다. 외세 침입이 여러 번 있었지만 고려는 이를 잘 극복하고 활발한 대외 교류를 바탕으로 독창적인 문화를 발전시켰다. 고려를 세우고 외세의 침입을 극복하는 데 활약한 인물에는 누가 있을까? 또한 독창성을 엿볼 수 있는 고려의 문화유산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자, 이건 고려 문, 왕궁터 만월대와 송악산이라고 합니다. 고려는 수도를 개성으로 정했어요. 지금은 북한에 해당하는 곳이죠. 여러분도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개성공단이라고, 그죠? 개성에 수도를 정했고요. 고려라는 나라는 이제 딱 신라처럼 이렇게 고려가 세워지고 그 다음에 통일을 해서 만든 나라입니다. 자, 그럼 다음 페이지 넘어가면 이제 드디어 우리가 오늘 배울 고려의 건국과 후삼국 통일을 알아볼 건데요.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한번 선생님과 고려를 어떻게 세웠는지, 어떻게 후삼국 통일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런 모양으로 이제 세워졌다고 해요. 근데 신기하죠? 고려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다고 합니다. 자, 후삼국 통일하는데 이번에 승리한 사람 누굴까요? 자, 우리 신라 통일했을 때는 어, 신라에 누가 신라를 통일했는지 기억이 나나요? 네, 문무왕 때 통일을 어, 문무왕과 무열왕, 그 김춘 어, 김춘추가 있었죠. 그 다음에 어, 김유신 장군이 활약을 했다라는 거 기억할 수 있습니다. 자, 삼십오 쪽에 보면요. 때는 통일신라 말입니다. 놀자 놀자, 노, 왕이면 놀아야지 하면서 이렇게 어, 여기 물에다가 잔을 띄우고 막 술 마시고 잔치를 벌이면서 놉니다. 이 사람은 어, 이 경주에 있는 포석정이라는 곳에서 이렇게 놀았는데요. 실제로 이렇게 물길이 나 있고 여기다가 물 띄우고 어, 물을 흘리고 그 위에 잔을 띄워서 이렇게 잔치를 벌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노는 거죠. 자, 이 사람 신라 경애왕이고요. 이 왕권은 약해지고 지방에서 왕도 아닌데 아주 잘 나가는 호족들의, 호족들이 등장합니다. 자, 호족이 누구냐? 여기 보면 신라 말 고려 초에 활동한 지방 세력, 군사력과 경제력을 바탕으로 각 지방을 다스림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아주 잘 나가는 호족들이 등장하는데요. 자, 한두 명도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나 많이 등장합니다. 어, 여기서 한번 이렇게 쭉 이름을 읽어보면 여러분도 한 번쯤 들어봤을 것 같은, 들어본 적 있는 호족의 이름들이 보이는데요. 한번 찾아볼래요? 네, 바로 여기, 여기 궁예와 여기 밑에, 여기, 여기 밑에 견훤이 있습니다. 궁예와 견훤이 있습니다. 자, 이 호족들로 말할 것 같으면 왕보다 돈도 병사도 인기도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지방에 살 뿐이지 이 사람 어, 왕에 비해서 꿀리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 호족들. 자, 그 중에서 호족 중에서도 세력을 키운 두 명, 이 견훤과 궁예가 지은 나라들이 있습니다. 견훤이 후백제를 세우고요. 궁예가 후고구려를 세웁니다.
자, 각자 백제를 이어받고 고, 고구려를 이어받아서 계승한다는 의미로 지은 나라겠죠. 자, 후백제를 건국한 이 견훤, 효족 출신의 견훤에 대해서 잠깐 알아볼 텐데요. 이 견훤에 대한 영상이 어, 잘 나와 있어서 선생님이 캡처를 해왔습니다. 자, 이 견훤, 이 사람은요, 경북 상주 가은현 출신이고요. 어, 아버지가 농부 출신인 아자개라는 사람입니다. 이름이 아자개예요. 그리고 병력도 어, 비장 출신의 장수라고 해요. 어, 병력도 잘 끝마쳤고요. 그리고 특징을 보면 웃깁니다. 지렁이의 아들, 호랑이의 젖을 먹고 성장, 백제의 부활을 주장. 어? 지렁이 아들이면서 아버지가 아자개래요. 그러면 아버지가 아자개가 지렁이라는 뜻일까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고구려, 고조선 건국신화 할 때 배웠었는데 기억나나요? 삼국유사에 이 견훤의 이야기가 잘 나와 있습니다. 정, 견훤의 탄생 설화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이 사람도 후백제 왕이기 때문에 왕이니까 뭔가 사람들이 끌릴 만한 그런 얘기들이 있겠죠. 왕으로 이렇게 모시고 아, 우리 왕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야 이렇게 말할 만한 그런 얘기들이 있겠죠. 자, 이 견훤이 타, 탄생 설화가 보면은 밤마다 어떤 처녀의 꿈속에 어떤 남자 사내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서, 이 여자는 이 남자의 정체가 너무 궁금해서 이 사내 옷에다가 실을 이렇게 길게 깬 바늘을 꽂아둡니다. 그리고 일어나요. 그래서 아침에 이제 실을 따라서 간 곳을 보니까 이 바늘에 꽂혀있는 지렁이, 아주 큰 지렁이를 발견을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여자가 아들을 낳게 되는데 이 아들이 바로 견훤인 거죠. 근데 보통 우리가 어, 신라도 그렇고 백, 어, 신라도 그렇고 고구려도 그렇고 가야도 그렇고 보통 알에서 나오거나 혹은 뭔가 대단한 존재, 용, 구렁이 이런 탄생성화 단골 손님들이 있는데 어, 지렁이 좀 너무 미미하고 약하지 않나요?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지렁이 어, 역경을 극복해, 극복해낸 힘을 지렁이의 자생력에 비유하고요. 지렁이가 아주 그 생명줄이 길다고 해요. 그다음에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 후백제 왕이 된 견훤에게 이 지렁이의 생명력이 아주 끌리는 요소였다고 해요. 그리고 지렁이는 또 한자로 적으면 지룡, 토룡 이렇게 적게 되는데 이 용자 보세요. 이 앞에 있는 이 용이랑 똑같은 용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 생각하기에 지렁이도 용의 일종이고 그러, 그린, 그런데다가 이제 친근감을 유발합니다. 지렁이 호기심도 유발하고요. 그래서 어, 사람들이 아, 우리 왕 되게 대단한 사람이야 와 동시에 뭔가 친근감도 함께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번에는 후고구려를 건국한 궁예 알아볼 건데요. 궁예 여러분 유튜브 많이 보는 친구들 혹은 뭐 방송 이런 거 보면 이런 대사 들어본 적 있나요? 누구인가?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이렇게 말하는 거 들어본 적 있나요? 바로 이 궁예의 대사에서 나온 건데요. 이 사람 신라 왕자 출신이고요. 승려, 저 중이에요. 그러니까 스님이에요. 이자 군주이고요. 자칭 미륵이라고 합니다. 이거 미륵이 뭐냐면 어, 부처님이에요. 말 그대로 부처님이고. 처음엔 이 사람 인기 많았어요. 처음에는 후고구려를 세울 당시에는 인기가 많았는데, 자, 네, 누가 기, 지금 누가 기침 소리 내었어? 이 영상을 보고 나면 이 궁예가 민심을 잃고 사람들의 그런 신뢰를 잃게 되는 계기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요 영상을 보여주고 싶어서 선생님이 다음 영상에 이 궁예가 이제 소리치는 이 장면 영상 올려놓을게요. 그거 보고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